아우.
얘기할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얼굴이 작았긴 한데 한번 해볼게.
아, 아니야. 나는 얼굴 안 찍어도 돼.
아, 좋아.
많거든.
256? 아마도? 응. 아, 응.
아마도.
그건 사랑이었을 거야.
뭐였지?
아마도 그건 사랑이야. 가족 스캔들.
죄송합니다. 그거까지 모르겠고요.
스산한 바람처럼 지나쳐가네 사랑 그곳은.
밥 먹자.
이거 몰라?
아, 그건 알지.
그게 이 노래야. 알 수 없는 나의 그리움 나만은 나의 깊은 밤들.
아, 죄송해요. 저 크러쉬밖에 몰라가지고. 그거 샵 노래 아니에요? 샵 이지혜님 계신 노래?
박보영님이 부르신 거거든.
죄송합니다.
네.
네.
아, 개웃기네. 나 몬베베 이후로 개웃기다 말 안 하잖아.
댕프라서 그래.
댕웃겨라고 말하잖아 무조건.
국물 아인 줄.
진짜로. 아, 존나 맛있어. 아, 30분 노린 그 결과가 있어.
그리고 내일 아침에도 해 먹어서 해장으로 말해 뭐해.
<laughs> 우리 스타시 가족이잖아.
뭐해 말해 뭐해.
이러다가 바보차.
태일 이거부터 우리 먹자고?
아니, 우리 안주를 먹긴 했어?
아, 우리 안 먹었어. 술만 주구장창 먹었어.
우리 언니 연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전학생 이거 알아?
그러면 아, 그거 아님?
아, 상수찬을 지켜주고 싶게.
어.
<laughs> 아, 우리 약간 이따가 나 너 좋아하냐?
나 너 좋아하냐?
아, 근데 그거 알아? 그 이민호가 얼마 전에 박신혜 진짜로 와 그러고 막 나 너 축하하냐?
축하 받은 거 김탄으로 받았잖아.
막 이렇게.
교정기 숨겨.
숨겨 숨겨 숨겨.
교정기 빼.
쉽지 않아. 인생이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그래서 나 교정기 끝날 때쯤에 라식 해볼게.
아, 나 진짜 해야 되는데. 나 애들 때문에 스마일 라시 약간 영업당이잖아.
지금 때문이야. 나 지금 안경 거의 인성 그게 되나 <laughs> 수가 없는 아름다운 순간 않게 그게 나 적당히 좋아하는 게 그게 나 적당히 좋아하는 게 라마 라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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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라마 라마마 헤이 라마마
예예 she said drama drama 사랑하는 늑대와 미녀 같아.
라마마
드라마 들고 나면 엄마 까지까지 아쉬워.
라마마 라마마 잊어버리는 라마 깎는가 해줘야 된다고.
말하지 엄마 엄마 엄마가 얼마나 있을까 내게 난 없는가. 그거 알아? 우리 아직 소주 한 병도 안 마신 거? 감사합니다.
뭐 지역 지금 조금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에바야. 나랑 이렇게 친해질 줄 알았어? 근데 난 솔직히 <laughs> 아, 잠깐 마셔야 돼.
솔직히 말해서 야, 내가 먼저 얘기할게. 나 먼저 얘기해. 아니 솔직히 아니 저 솔직히 아니 잠시만.
솔직히 약간
티가 먼저 잠시만.
<laughs> 이거 아세요?
아, 저 알죠. 밀어야 되는 거.
이거
아, 저 얘기해야 돼요. 저 얘기해야 돼요.
아니, 하지 마.
아니요.
아니요. 할 말 있어.
저기요.
이거 저 160.
저기요.
그래도 나랑 비슷해.
아, 저기요. 저기요.
저 그냥 나아요.
저기요.
저 그냥 나아요.
아, 저 얘기할 게 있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고 있죠, 당신은.
아, 어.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뭔지 알죠?
아, 나만큼 텐션 따라온 사람 있어? 나 좀 질투나. 나 jealousy해.
어떻게? 이렇게 <laughs> Jealousy. 내가 아닌 다른 사람만.
나 존나 jealousy 베베야. 나 진짜 jealousy 베베야.
너 자꾸 그러면 착각할 뻔했네.
나 진짜 jealousy 한다고.
<laughs> 혼자 착각할 뻔했네.
착각할 뻔했다고 나 지금. 진짜 착각할 뻔했네.
아니, 내가 말하는 게 무슨 뜻?
나 저 특별히 그런 줄 알았지. 혼자 착각할 뻔했네.
혼자 착각할 뻔했네. 아니, 제가 저기요.
Jealousy.
안 그러면서
네. 근데 난 언니 예전부터 눈독 들이고 있었다.
너 나 좋아해?
어. 언니 안 좋아하면 누굴 좋아해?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임창균은 그냥 팬심으로 좋아하는 거지 진짜 좋아하는 건 언니지.
너 임창균 좋아하잖아.
임창균은 팬심이지. 내가 그렇다고 걔랑 연애할 수 있어?
나 이민혁 팬심 아닌데.
난 언니 팬심 아닌데. 난 언니가 찐인데.
아.
<laughs> 저봐. 아, 이 언니는 아, 그러니까 누가 봐도 난 언니 같았어.
응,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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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진짜? 응.
친해져야겠다. 약간 이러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서 그 오케이 수락을 했지. 근데 나는 그래서 그때 바로 마팔을 갈겼어. 그래서 언니가 날 팔로우한 거여서 내가 팔로우 하자마자 언니도 팔로우 했길래 와, 우리 진짜 이제 마팔이다 말면서 막 너무 좋다 이래서 나 이 언니가 친해지니까 이름부터 마음에 드는 거야.
응.
내가 밥을 좋아하거든. 나 약간 소셔누씨야. 나 소년우란 말이야 식성이. <laughs> 그러면서 약간 아, 이름부터 마음에 드는 거야. 약간 이 사람 밥이 진심이구나 막 존나 이지랄하면서 아, 너무 좋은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약간 친해져야겠다. 근데 아, 멘션을 별로 자주 안 다는 거야.
응, 응. 응.
근데 그렇다고 그러니까 내가 뭔가 달게 나 완전 아니거든. 그래가지고 약간 내가 언니의 뜬금없는 혼술하는 그 트윗에다가 아, 저도 혼술 좋아해요. <laughs> 존나 이렇게도 약간 아, 저도 혼술 중 약간 이러면서 달면 약간 존나 약간 그남 같고 약간 좀 그래가지고 안 했는데 약간 어느 순간부터 약간 아니 그러니까 오히려 약간 그때부터 그때가 시작됐어.
아, 아. 응. 그때부터 내가 엄청 달지 않았어?
Boyfriend 난 너의 boyfriend 에에에.
아! 아니야, 근데 그 전부터 살짝 내가 달긴 했었어.
아니 그러니까 그러긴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러긴 해.
응, 응.
그 Boyfriend 나왔을 때부터 우리의 광기가 시작됐어.
아니, 아니.
난 너의 boyfriend 에. 약간 이게 보여. 근데 약간 여기 소주가 있어. 참이슬이. 근데 참이슬 먹네? 아, 나 존나 참이슬 반대 이러면서. 근데 이 언니가 절대 맥주 안 마시고 맨날 참이슬로 혼술을 하는 거야. 근데 맨날 모내가 띄워놓고 혼술하는 거야. 와, 잠깐만, 이 언니 진짜 친해지고 싶다. 이 언니 언제 잘 친할까? 설마 진짜 약간
뭐라고? 뭐라고? 내 이름 씨!
가사를 하지 않나. 가자! 바로
어디?
들어줄게요.
버플처럼 아, 해야지.
아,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그게 히어로의 수록곡인데.
댕 웃기다.
우리 이거 이따가 회를 넣어볼까 그냥? 아예?
언니 땡 회를 못 먹겠어?
아니 여기 넣으라고 그때 아까 전 왔을 때 와가지고 넣으려고 하려고 하는 건데 너 회무침 안 좋아하니?
아, 나 좋아하지. 내가 할게.
아, 내가 할 거임. 해! 너.
해. 그러니까
아, 해. 근데 아니야. 내가 한번.
I love.
아니, 나 이거 쓰고
You trust me?
아, 아니야, 그 정도로 애새끼는 아니.
아, 사랑스러우니까 거기까지만 할게.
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워. 네가 나의 여자라는 게 사랑스러워. 기다림이 즐겁고 이젠 공기마저 달콤해. 이렇게 너를
사랑해.
민밥해. 왜 빠졌어?
민밥은
민밥해. 유정해.
근데 분명히
언니 이거 큰 거 먹어. 큰 거 먹어.
고마워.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다윤이 하는 거. 애들아 고마워. 아,
그냥 쳐 먹어.
알겠어.
개맛있어.
오이시.
죄송한데 저 일본어 1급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소주 왜 나와?
봐봐, 나와.
이거 다 언니가 한 거야?
어? 어? 아니? 산 거야?
어. 완전 예쁘다.
덕매가 해줬어. 개쩔지.
얘들아 생일 축하해. 사실 내 생일이야.
Hey.
Hey girl.
아, 백화봐. 사진.
아, 개웃겨. 너무 더러워.
아, 무슨 소리야.
어떻게든 저 환타도 안 나와야 되고.
판타지야, 판타지야.
판타지야.
개웃겨.
어떻게든
커스텀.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소원 비셔!
아, 아니야. 민혁아 사랑해. 나 열심히 살아올게. 와우.
어, 똑같이 들어있나? 아, 네.
아, 여기서는 안 나왔는데 여기에서 원하는 거 나왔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아. 괜찮아요. 아.